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은 일 차 전도여행, 이 차 전도여행, 삼 차 전도여행까지 다 마친 사람이었지만, 그러니까 유대교인들로 인해서 시기 질투를 받으면서 그들에게 잡히고 맞기도 하고 또 옥에 갇히기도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제 사도 바울은 마지막 로마의 전도여행만 남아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이 전도여행이 말이 전도여행이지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그냥 미결수로서 가이사 앞에서 재판을 받으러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의 사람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가이사랴에 있던 군대로부터 이 가이사의 근위대로 이렇게 인수인계 되게 됩니다. 이 부대의 책임자가 백부장 율리오다라는 사람이라고 성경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이 율리오라는 사람은 아드라뭇데노라는 상선을 구해서 이제 출발하기 시작합니다. 지중해로 바로 건너가서 가려고 하는데 그 길이 마음대로 열리지 않습니다. 길리기아와 밤빌리아를 지나서 무라라는 지역에 도착하게 된다, 이렇게 성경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무라라는 곳에서 알렉산드리아라는 배를 타고 다시 이동하게 되는데요. 조금 쉬운 말로 하면 그 무라에서 국내선에서 국제선으로 갈아타게 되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무라에서 떠나가는 길도 쉬운 길이 아니었음을 성경 우리들에게 가르쳐줍니다. 저 무라라는 곳에서 아래쪽으로 바로 넘어가려고 그러는데 바람이 너무 세서 갈 수 없어서 해안을 따라서 니도 근처로 가게 됩니다. 니도 근처에서 이제 살모네로 겨우겨우 내려가서 살모네를 지나서 미항에 겨우 도착했다, 성경은 그렇게 기록해 주는 것이었습니다. 미항에서 베닉스로 잠깐 옮기는데도 유라굴로 강풍 때문에 이 지중해를 완전히 밀려버리고 있는 사도 바울 일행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배는 누가 타고 있어요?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이 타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로마로 가고 있는 사도 바울 앞에도 그런 풍랑이 일었다라는 사건은 우리들이 무엇을 가르쳐주고 있을까요? 첫 번째 나누기 원하는 것은요, 풍랑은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를 가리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 앞에서 우리는 겸손해야 되는 거죠. 그럼 폭풍만 있느냐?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폭풍 가운데 놀라운 섭리가 우리 삶 가운데 있어요. 사도 바울 일행이 시돈에서 떠날 때 맞바람 때문에 구브로라는 지역으로 이렇게 해안으로 돌게 되는 것을 우리는 살펴보았지요. 길리기아 다소 지역을 지나가고 밤빌리아 버가를 지나서 무라에 도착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구브로가 어디냐? 사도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을 하면서 첫 번째 전도지가 바로 구브로였다라는 것이죠. 멀리서 길리기아 다소를 돌아가게 됩니다. 사도 바울의 고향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 지역을 지나가면서 자신의 자라왔던 것들을 생각하게 되고 예수를 만난 이후에 그가 보완받았던 것들을 생각하면서 그 지역을 지나가게 되지요. 밤빌리아 버가는 어디일까요? 일 차 전도 여행 때 바나바의 조카 마가라는 사람이 도망갔던 곳입니다. 그것 때문에 이 차 전도 여행 떠날 때 이 바나바가 마가를 데려가자 그러는데 사도 바울이 극구 반대를 합니다. 절대로 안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두 그룹 깨져서 가게 되지요.
근데 깨져서 가다가 이 사도 바울은 마게도냐 환상을 보고 유럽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밤빌리아 버가를 지나갈 때 사도 바울은 자신의 계획 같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갔던 것을 추억하면서 가게 되었음을 보게 되지요. 사도 바울이 로마를 가야 되는데 그냥 덜렁 보내는 것이 아니라 구브로를 향해서 돌면서 구브로의 영성과 길리기아의 영성과 밤빌리아의 영성을 그에게 장착시켜서 보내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폭풍 가운데서도 우리가 은혜가 있을 수 있는 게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두 번째 나누기 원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폭풍 속에서도 하나님은 영적인 아이템들을 장착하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우리 올 한 해 살아가면서 폭풍 가운데 많은 것을 잃었다 생각하지만 사실 하나님 그 폭풍 가운데서 내가 예상치 못했던 길들을 가면서 더 많은 것들로 우리에게 무장시켜 주셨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눈에 폭풍이 보이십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움직이시는 것들이 보이십니까? 세상 사람들은 폭풍만 바라보게 될 텐데 우리는 폭풍 속에서도 피어나는 꽃과 같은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 준비케 하심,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들을 경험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